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탈한 쏘생활의 쏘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미루고 미뤄왔던 제가 썼던 다이어리의 변천사들을 앞에 살짝 보여드리고 최근에 썼던 다이어리 몰아보기 영상을 준비했어요. 궁금하니까 빨리 한번 가보실까요? 고고! 이렇게 제가 학창시절에 썼던 일기들이랑 다이어리를 전부 다 가져왔는데요. 제가 일기 내용은 차마 <laughs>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겉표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약간 때가 묻은 거? 중학교 때 일기를 <laughs> 써줬고요. 그리고 이것도 고등학교 때 이 노트에는 제가 어떻게 사용했냐면 이게 모자이크 될 게 뻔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직접 약간 지금 형식으로 말하면 bullet journal이죠? Bullet journal <laughs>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먼슬리를 꾸며서 사용을 해줬어요. 이때는 뭐 꾸미는 것도 아니죠. 그냥 볼펜으로 내용 쓰고 뭐 형광펜 같은 걸로 이제 표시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친구들 편지도 있고 친구들이 낙서해 놓은 것도 있고 뭐 친구들 사진도 있고 이래서 뭐 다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그렇고 이렇게 노트를 하나 사서 이런 식으로 꾸며줬고요. 이것도 일러스트가 너무 귀여워서 제가 구매를 했던 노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저 이제 학교 다닐 때 학원 홍보용으로 줬던 연습장? 이런 거예요. 이 크기가 제가 너무 딱 좋은 것 같아서 여기다가 다이어리를 쓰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 표지를 꾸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집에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갖다 붙인 거죠. 이것도 앞에 그 노트랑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꾸며줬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그냥 이런 먼슬리를 제가 직접 다 그려주고 여기다가 글씨를 꽉꽉 채워서 하는 그런 다이어리를 많이 썼습니다. 이게 좋았던 이유가 제 마음대로 사용하고 싶은 대로 쓸 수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제가 좋아하는 음악 같은 것도 적어놓고 이렇게 뭐 쓴 거, 돈 쓴 거 이런 것도 적어놓고 이제 bullet journal 형식으로 제가 이렇게 다이어리를 써줬습니다. 이거는 이제 고3 때 사용했던 다이어리예요. 이때는 뭐 일기를 자주 써주지는 않았고 일정 같은 거를 적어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공부했던 거 기록하는, 공부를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나름 이제 이거를 <laughs> 쓰면서 이제 체크하는 맛으로 공부를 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용을 꽉꽉 채워주는 것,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조그마한 스티커 이런 거 붙여주고 이렇게 다꾸를 했었고요. 이거 하면서 이렇게 위클리도 있었는데 위클리에는 공부했던 거 이렇게 적어줬어요. 그리고 이런 오그라드는 거. <laughs> 인간이 힘들다고 느낄 때는 성장하고 있는 거라며 가끔 이렇게 일기도 의미 없는 일기도 좀 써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거는 고3 때 썼던, 그리고 이게 대학교 때 썼던 그 다이어리인데, 저는 이거 나중에 여기 있는 거 일러스트 이런 거 있죠. 이게 진짜 너무 예뻐서 이런 거 뜯어가지고 나중에 다꾸에 써도 좋을 것 같아서 나중에 여기에 있는 거 좀 뜯어가지고 다꾸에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이 일러스트가 되게 유니크하고 예뻐서 다이어리를 샀는데 이런 식으로 꾸몄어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서부터는 되게 바빴어요. 그래서 내용을 채워주진 않고 이런 식으로 과제나 이런 내 친구들 생일? 이런 거? 이런 것만 좀 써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거의 대부분 수업 뭐 했는지 과제가 뭔지 이런 거를 많이 적어뒀던 것 같고, 이 위클리도 많이 안 썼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 적어주고 여기 옆에는 돈 쓴 거 <laughs> 이런 식으로. 이때는 진짜 거의 손그림으로 많이 그렸던? 제가 진짜 똥손인데 이렇게 나름 손그림으로 엄청 열심히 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학교 다닐 때 이렇게 필기도 하고 이렇게 다이어리를 이런 식으로 써줬고, 마지막 이것도 대학교 때 사용했던 다이어리고요. 이때도 거의 스케줄러 형식으로 사용을 했어요. 이거 다 진짜 과제 찌들었을 때 사용했던 거라서 진짜 지금 봐도 과제를 어떻게 했는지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위클리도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써주고 말았어요. 이거는 그래도 나름 이렇게 12월까지 엄청 알차게 진짜 학교를 다니면서 혼을 좀 갈아 넣었다고 해야 되나? 진짜 좀 엄청 열심히 하고 잘하고 싶었던 때? 그리고 진짜 노력도 엄청 했었던 그런 때였죠. 이게 지금 저의 학창시절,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지내왔던 <laughs> 다이어리들이었고요. 지금 보면 좀 오그라드는 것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아, 내가 이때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이런 식으로 살았구나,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어서 저는 일기 쓴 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는 이거. 이거는 진짜 보여드릴 게 거의 없는 게 일 다닐 때 썼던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엄청 많죠.
제가 개인적으로 쓴 다이어리도 있고 이거는 다 회사 다이어리였어요. 그때 일하면서 썼던 다이어리들을 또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처음 입사했을 때 사용했던 다이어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 다이어리로 사용을 했었고 얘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사용을 했던 다이어리예요. 뭐 일한 거는 보시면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해야 되나, 뭐 해야 될 것들 뭐 이런 거를 좀 스케줄로 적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거의 <laughs> 일하면서 사용을 했어가지고 특히 엄청 보여드릴 게 많이 없어요. 제가 가방 디자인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 배울 때는 이제 용어 같은 걸 잘 모르니까 이런 거를 이제 하나씩 이제 배워가면서 일을 했었죠. 이거는 저 다이어리를 거의 다 썼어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제 개인 다이어리에는 스케줄 같은 거를 많이 적어놨었어요. 이런 식으로 약속이 있으면은 이런 거 적어놓고 약속이 있는 날이랑 뭐 꼭 해야 되는, 체크해야 되는 그런 게 있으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놨었죠. 이것도 나름 그래도 꾸준히 좀 잘 썼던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내용을 많이 크게 쓰진 않아가지고 얘는 16년. 이것도 거의 뭐 일 얘기밖에 없어요. 뭐 뭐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자, 뭐 이때까지 해야 된다 이런 거랑 뭐 체크해야 되는 내용이랑 뭐 아이디어 생각나면 이렇게 그려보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메모지 같은 것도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일을 많이 했었었죠. 이것도 진짜 거의 끝까지 이렇게 엄청 많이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2016년도 쓰고 2017년도 이런 식으로 원래 있던 사람들이 이제 나가고 나서 저 혼자 감당해야 되는 일이 되게 많아졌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체크하고 확인하고 하는데도 까먹는 일이 더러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더 기록하는 습관을 많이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남들은 이렇게 보면은 모르겠지만 저는 알죠. 어떤 거 확인해야 되는지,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이런 식으로 다 썼었어요. 막 오려서 쓰기도 하고 막 포스트잇 붙이고 뭐 아이디어 생각나면 이런 것도 하고 뭐 미팅 갔다 오면은 뭐 수정해야 되는 것들 이런 식으로 적어놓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2017년도 이렇게 쓰고 2017년에는 또 개인 다이어리를 썼었죠. 이거는 이제 업체에서 준 다이어리였는데 이렇게 제 개인적인 스케줄 같은 거 여기다 이렇게 조금씩 쓰면서 보냈고 여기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하는 뭐 블로그나 이런 거 관련해서 여기다가 조금씩 적어보는 형식으로 요거 다이어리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2018년도에도 바빴죠. 이렇게 딱 봐도 이 까만색 부분이 <laughs> 제가 다 사용을 한 건데 끝까지 다 아마 사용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뭐 내용 써주고 뭐 확인해야 될 거 이런 거 적어주고 미팅 같은 거 했을 때 이런 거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죠. 이렇게 확인해야 되는 것들 이런 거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했었고, 일 다닐 때는 거의 진짜 일기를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 뭐 일기 쓸 시간도 없고 맨날 야근을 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퇴사했던 그 해의 다이어리죠. 이거는 진짜 앞쪽을 굉장히 열심히 썼죠. 제 퇴사하기 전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케줄 같은 거 써주고 뭐가 언제 입고 되는지 이런 것도 체크해주고, 그때 이제 뭐 그만둔다고 얘기를 하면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적어놓기도 하고, 인수인계서 작성해야 돼가지고 그런 것도 체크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썼었죠. 2019년은 많이 안 썼어요. 제가 퇴사를 하반기에 하기도 하고 그랬어가지고 이제 뭐 인수인계 하고 뭐 하고 하니까 뭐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어주고, 그리고 짠! 이렇게 퇴사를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다꾸를 시작하게 되죠. 근데 이때도 다꾸는 해줬는데 일기를 많이 쓰진 않았어요. 핸드폰에다가 일기를 기록하거나 아니면 따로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수첩이 있거든요. 이렇게 마리몬드에서 구입했던 이 노트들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뭐 매일매일은 아니고 뭐 기억에 남거나 뭐 기억해주고 싶은 날이 있거나 할 때 일기를 따로 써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고요. 일단은 이 A5 사이즈 다이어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건 내용이 많이 없어서 그렇게 많이 볼 건 없는데, 이거는 표구를 제가 해줬던 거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글씨가 제가 안 이쁘니까 이렇게 예쁘게 꾸며도 뭔가 모르게 부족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아이템들로 되게 많이 꾸몄었어요. 이때는 이 사이즈가 크기도 하고 이래서 이런 큰 메모지 같은 것들을 많이 붙여줬고, 초반에는 일기를 이렇게 쓰다가 후반에는 <laughs> 그냥 이렇게 꾸며주기만 했었어요. 빈티지한 스타일로 이런 식의 감성적인 것도 좀 도전을 해보고 결국에는 빈티지로 다시 돌아왔죠. 여기서 제가 그때 마테 활용법 같은 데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프레임 만들기 같은 거를 많이 활용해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엽서도 좀 붙이고, 감성적이고 빈티지한 아이템들이 되게 많죠. 제가 이때 한창 이게 빈티지에 빠져가지고 이 빈티지 용품들을 진짜 엄청 많이 샀었거든요.
요거는 약간 영화 포스터로 다이어리를 꾸몄었죠. 이거는 타임랩스 영상에 등장했던 그 다꾸들이죠. 이것도 제 첫 영상에 찍었었던 빈티지 다꾸. 이때 좀 키치한 그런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서 했었던 다꾸고요. 이것도 영상에 올라갔었죠. 요것들은 타임랩스 영상으로 올라갔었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 빈티지하게 엄청 꾸몄었고, 그리고 이거는 제 쏘친 다꾸 첫 번째 시간에 했었던 그 다꾸죠. 보라보라 키치하게 꾸몄던 이것도 영상으로 올라가 있죠. 패치로그 제 스티커랑 제품들을 이용해서 키치한 다꾸를 꾸몄던, 그리고 이건 얼마 전에 올라왔었던 와와 다꾸. 이런 식으로 A5는 이렇게 이제 시간 날 때, 그리고 영상을 찍을 때 많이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일기는 많이 안 써줬으니까, 근데 제가 꾸민 것도 그렇고 좀 보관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파일 하나에다가 묶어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 A5 다꾸가 조금 질리기도 하고 다른 다이어리도 좀 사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A6 좀 작은 사이즈를 한번 써볼까 하는 마음에 구매를 했었어요. 6월달 이제 다이어리 tracker 같은 거를 만들어서 여기다 체크를 해줬어요. 일기 쓴 날을. 이렇게 이것도 영상에 올라갔었죠. 떡메모지 별부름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 다이어리랑 같이 해서 다꾸를 해줬었던 그런 다이어리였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타임랩스 영상으로 남겨뒀었던 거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넘길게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빈티지하게 초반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큼지막한 사이즈의 스티커들을 사용해서 꾸며줬고요. 이때는 실스를 이제 입문을 하고 사가지고 이렇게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 말 그대로 그냥 난장판으로 꾸며놨었어요. <laughs> 이렇게 좀 귀엽게 꾸미기도 하고, 이거는 수봉에 있던 스티커들 떼어가지고 꾸며줬고, 이때부터 약간 키치에 조금 맛을 들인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실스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키치에 맛을 들여서 이런 식으로 배경지를 붙이고 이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막 자유롭게 배치를 해서 다꾸를 했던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또 실스를 엄청 많이 썼죠. 이렇게 엄청 귀여운 스티커들. 그리고 제가 이때는 인스타에 하루에 한 번씩 막 이렇게 피드를 올리고 약간 이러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있는 스티커들이나 문구 정보들 중에 궁금하신 게 있거나 이러시면은 따로 DM을 주시거나 댓글을 아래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는 댓글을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실구에 한참 빠져가지고 이렇게 귀엽게 하루하루를 꾸몄었죠. 이거는 감성감성하게 했던 거. 이것도 나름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가능할까요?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키치하게 꾸민 거.
이거를 한참 동안 좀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색지를 붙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렇게 리무버블 스티커를 활용해서 이제 스티커를 배치를 해주고 이렇게 뭐 하얀색 펜이나 검정색 펜으로 선을 그려줘서 일기 쓸 공간을 만들어준 이런 느낌의 다꾸도 많이 했었죠. 이렇게 좀 하고 색지를 이용해서 다꾸를 해준 거를 60에는 굉장히 많이 해줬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감성적인 것도 좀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8월달 들어서면서 이렇게 좀 스티커를 붙이는 거랑 키치한 거랑 좀 섞어서 많이 해줬었죠. 이것도 영상에 올라가 있는 키치한 다꾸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해줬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좀 감성감성한. 이것도 다이소 다꾸 올라갔었죠. 그리고 이거 약간 폴꾸를 해보고 싶은데 제 사진으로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이래가지고 그냥 제가 제작했던 이런 감성한 스티커들을 붙여놓고 이런 폴꾸 느낌으로 다꾸를 해준 거고요. 이것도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이거는 이제 마요 이거 떡메를 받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약간 바닷속에 있는 그런 느낌을 내주고 싶어서 이런 바다 아이템 스티커들을 막 잔뜩 붙여주고 이런 떡메를 사용해서 다꾸를 해줬고요. 여기가 제가 간단하게 폴꾸 느낌으로 좀 영상을 올려볼까 해가지고 연습했던 페이지예요. 이런 식으로 하니까 너무 좀 나름 괜찮더라고요. 귀엽고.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죠. 여기가 이제 영상에 올라갔었던 그 폴꾸 느낌의 다꾸죠. 그리고 또 키치한 게 갑자기 또 하고 싶어서 이렇게 좀 블랙, 노란색 해가지고 키치한 다꾸를 해주고, 이거는 영상에 올라갔었던 떡메랑 펜만 이용한 다꾸 해서 이렇게 떡메 엄청 오래 붙여가지고 다꾸를 해줬었고요. 이거는 이제 베리님 영상을 접하게 되면서 나도 이런 비슷한 감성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해줬던 다꾸. 근데 이거 처음 도전한 것 치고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오, 이렇게 하니까 좀 나름 느낌 있네, 괜찮네 라고 생각했던 그런 다꾸였고, 그 뒤에도 한 번 더 해줬죠. 근데 저는 첫 번째 게 더 약간 느낌이 더 잘 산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제가 60에 했던 것들은 이런 식으로 다꾸를 해줬었고요. 이제 가장 최근 제 다이어리 변천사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laughs> 제본 다이어리. 이거는 제가 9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제본 다이어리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한 권을 다 채웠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6에서 이제 A5로 다시 넘어오기 시작하니까 이 공간을 꽉꽉 채워줘야겠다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꽉꽉 채워주는 느낌으로 초반에는 다꾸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오랜만에 이제 감성 다꾸를 해보고 싶어서 했고, 이것도 진짜 꽉꽉 채워서 썼죠. 여기 있는 거의 대부분의 다꾸는 인스타에 올라가 있는 다꾸입니다. 그래서 정보가 궁금하시면은 제본 다이어리에 있는 것들은 인스타에 그 링크를 다 해놨으니까 그거를 보시면 되고요. 이제 간혹 없는 다꾸들이 있어요. 제가 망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잘 안 올리거든요. <laughs> 영상을 보시면서 거기에 있는 이제 정보가 궁금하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남겨드릴게요. 이렇게 좀 번쩍번쩍하게 또 꾸며봤고, 이거는 또 감성 갑자기 좀 하고 싶어가지고 또 하고, 이때는 이제 조금씩 제 스타일을 찾아가는 시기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마스킹 테이프 붙여주고 스티커랑 메모지 간단하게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색연필도 써주고 했던. 그리고 이거는 그때 베리님 영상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문구류를 받아서 했었던 그 두 가지 다꾸고요. 얘는 약간 블랙블랙하게 꾸몄던 다꾸. 이것도 베리님 이벤트 때 받았던 문구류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의 다꾸 스타일을 천천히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엽게도 다꾸를 해주고, 이제 제 생일 때, 생일 주에는 이 축하 스티커가 진짜 엄청 많아요. 이런 식으로 이날은 제 생일 당일날 이렇게 꾸며주고, 그리고 이거는 그 액자 인스를 사용을 하고 싶은데 제가 여기에는 이제 빈티지한 스타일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어떻게 꾸며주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실스를 붙여주면은 좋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나름 괜찮게 마음에 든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꽃집 느낌으로 다꾸를 해준 거거든요. 생일 파티 다꾸를 또 해줬죠. 그리고 이것도 약간 감성 키치를 도전해보고 싶어서 좀 해봤고요. 초반에는 제 다꾸 스타일이 진짜 딱 봐도 아시겠죠? 진짜 그날그날 하고 싶은 대로 다꾸를 하는 <laughs> 그런 느낌? 이거는 이제 다이소 가을 다꾸 했었던 거. 이렇게 귀염귀염하게 스티커를 왕창 붙여서 다꾸를 해주기도 하고, 여기서부터인가? 마테를 이렇게 위아래로 둘러준다든지 아니면은 똑바로 붙여주고 스티커를 붙여준다든지 하는 그런 스타일의 다꾸를 제가 이제 이때부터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테를 둘러주고 메인이 되는 스티커들을 좀 붙여주고 그거에 어울리는 스티커들을 추가로 붙여주는 이런 다꾸? 세로로 붙이기도 했었어요. 좀 이 가로로 마테를 붙이는 게 좀 너무 일률적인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런 감성 갑자기 빠져가지고 <laughs> 이런 감성적인 다꾸도 좀 하고, 이거는 이거가 너무 사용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약간 현수막 같은 이런 느낌? 이거를 사용해주고 싶어서 사용을 했던 다꾸고요. 이런 식으로 좀 심플하게도 많이 했었어요. 이거는 친구가 그 짱구 인스를 줘서 여기다가 해줬고, 여기는 감성 다꾸에 또 갑자기 빠져가지고 감성을 좀 내보겠다고 했지만 실패를 했죠. <laughs> 그리고 다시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알록달록하게 꾸미기도 하고, 이거는 영상으로 올라갔던 그 리무버블 스티커 하울하면서 했던 다꾸. 이때는 마테 위에 이렇게 둘러주고 큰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 날짜랑 이런 거 써주고 일기를 써주는 형식으로 많이 했어요.
이렇게 비슷하죠? 느낌이? 이런 식으로 마테 하나 둘러주고 메인 스티커 이렇게 해주고. 근데 초반이랑 보시면은 확실히 딱 차이가 나시죠? 이렇게 공간이 되게 좁아졌어요. 초반에는 진짜 약간 이런 식으로 했다면 이제는 이렇게 좁아졌죠? 보이시나요? <laughs> 차이가? 이런 감성적인 다꾸도 이제 가끔 해주고 싶을 때 도전을 하는데 제 생각처럼 잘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이거는 조금 마음에 들어요. 이 인스를 너무 사용해주고 싶었는데 얘를 어떻게 사용할까 진짜 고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마침 이런 초록색, 노란색의 느낌이 너무 괜찮아서 이런 걸 붙이고 이제 마테도 붙여서 다꾸를 해줬고요. 이렇게 저는 안 되지만 감성적인 다꾸를 굉장히 많이 도전을 한답니다. 이거는 마테를 찢어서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붙여준 거고 여기 액자 형식으로 이렇게 마테를 또 둘러줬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한 감성 다꾸. 이것도 나름 저는 마음에 들었던 다꾸. 이제 감성 다꾸를 굉장히 <laughs> 많이 도전을 하죠. 짠! 그리고 또 귀여운 느낌으로 다꾸를 또 해주고 키치한 느낌으로도 해줬어요. 이게 계속 이렇게 마테를 붙여서 하는 다꾸를 하다 보니까 좀 다른 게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렇게 이탈 점점 하기 시작하죠. <laughs> 하루하루 다르게 다꾸를 또 하다가 또 여기 왔다가 또 이탈을 한번 했다가 더 큰 이탈을 하게 되죠. 키치한 다꾸로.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레드 레드한. 그리고 또 비슷한 느낌으로 막 마테 붙여주고 이렇게 약간 메모지도 붙여서 다꾸를 해줬고요. 그리고 그 뒤에 또 빈티지. 아니 감성을 놓을 수가 없나 봐요. 그러니까 아이템이 제가 그때 워낙 많이 사놨어가지고 이게 가끔 가다가 빈티지한 다꾸를 하고 싶을 때 도전을 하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전 역시 약간 이런 키치한 느낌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치하게도 해주고 감성과 귀여움을 같이 섞으면 그나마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블랙블랙한 느낌으로도 해주고 이것도 개인적으로 키치한 느낌 굉장히 잘 살아서 마음에 들었던 다꾸. 이제 이렇게 세로 형식으로 하는 다꾸가 조금 질려가지고 이렇게 가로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진짜 비교적 엄청 최근에 했었던 다꾸인데 이렇게 가로 형식도 나름 또 재밌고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마테를 붙여주고 그 위에 이제 비슷한 떡메모지 같은 느낌을 붙여서 해주고 그 주위를 키치하게 또 스티커를 엄청 붙여서 꾸며줬어요. 약간 가로 다꾸도 나름 느낌 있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무난무난 모던하게 한 다꾸. 이런 약간 모양이 있는 떡메모지를 오려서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잘 어울리는 느낌의 이런 약간 꽃과 풀밭 같은 느낌으로 꾸며줬어요. 이것도 키치하게 꾸민 거 보라색으로. 여기까지 끝! 진짜 제본 다이어리에는 저의 진짜 엄청 많은 이런 스타일들이 진짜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여러 가지 다꾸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제 이 빨리 질리는 <laughs> 성격이 나름 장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몰아보는 영상 할 때 좀 다양한 레이아웃이랑 다양한 색감들 이렇게 참고를 하실 수 있으니까 괜찮지 않나요? 저는 괜찮다고 얘기를 방금 들었고요. 어쨌든 이렇게 다이어리 최근 것까지 다 몰아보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자, 여러분들 덕분에 오랜만에 이런 추억의 일기도 한번 꺼내보고요. 이렇게 나름 열심히 살았었던 그런 이제 제 직장 생활에 관한 그런 추억도 좀 <laughs> 꺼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저도 옛날 일기를 읽어보기도 하고 다이어리를 좀 꺼내보고 살펴보기도 하니까 나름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잊고 살았던 제 과거의 모습? 이런 거를 조금 살펴보게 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꾸를 본격적으로 하면서 제 다이어리 스타일이 얼마나 바뀌었는지도 저도 이번에 좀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다이어리 몰아보기 영상 대장정을 마쳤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또 열심히 차곡차곡 일기를 모아서 다음에 몰아보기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